이게 있다. 중국집 요즘에 숯불 많이 이렇게 하더라고. 그러니까 바람이 불었는지 숯불 덮밥. 내가 아침에 짜장면 먹어서. 자, 이제 인스티에 감사합니다. 아침에 짜장면 내가 먹어가지고 저녁은 밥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사골, 사골 사운드 갑니다. 음. 아, 숯불 잘 됐다. 응? 숯불 잘 됐어. 와. 예전에 약간 숯불 별 맛 없었는데 맛있냐, 요즘에? 이거 팔천오백 원이었나? 어. 음? 말도 항상 숯불구이 덮밥 시기 드세요. 네. 숯불 좀 비싸지? 음. 괜찮구만. 하나 먹고 그람 이어주고 하나 먹고 하면서 해가지고 먹고 싶노. <clears throat> 산장 마눌님 그 저번에 먹었던 탕수육 어때요? 너무 달달해서 싫나? 난 그런 탕수육 좋아하거든. 달달하고 찹쌀 있지? 홍콩 반죽 스타일. 어디만 신청할 수 있게? 아프리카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어. 라디오처럼 듣고 싶은 사람에게. 건의는 돼 있어. 아프리카가 보다가 꺼버리면, 화면 꺼버리면 아무것도 안 들리잖아. 멜론도 음악 듣다가 끄고 호주머니 넣고 들을 수 있는데 아프리카도 그렇게 바꿔줘야 된다고 의견이 나왔지.
물론 이제 아프리카 보면서 보는 거지만 버스나 이런 데서 소리만 듣고 싶으면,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음악 안 트는 거야. 내가 왜 방송을 이렇게 안 하냐면, 딴 사람들 이렇게 하잖아. 안녕하세요, 소희짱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요. 이러면 자기 음악을 듣고 막 듣는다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불편해. 음악 들려주는 것도 아니고 말로, 말도 계속 끊기고. 그래서 저는 약간 음악을 비지엠을만 쓰고, 이제 특, 특수 효과에만 쓰고, 그래서 좀 계속 꾸준히 들을 수 있지. 게임 하면서도 방송을 들을 수가 있고, 다른 일을 할 때 들을 수 있으니까. 음악 껐다 켰다 하면 듣기가 좀 불편하죠. 맛있다. 그리고 또 하나 이유는 있습니다. 제가 음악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음악 틀잖아? 방송 이빨 까야 되는데 음악 듣고 있어. 악기 뭐더라? 어, 멜로디 시네. 그래서 음악을 잘 안 틀어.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방송을 안 해. 밥 먹고 피아노, 어? 피아노는 방송할 때. 피아노 지금 치잖아? 오백 명이 나가. 삼십 분 더 치잖아? 천 명이 나가. 어휴, 큰일 납니다. 방송할 때 슬쩍 들려주는 거지. 뽑기 가나요? 밥 먹고 생각을 해보자. 생각 좀 해보자. 시간대가 애매해가지고. 내일 아침에 종합검진 가야 되거든. 땡깡! 땡깡! 경상도인가 보네. 땡깡을 알다니. 아이고, 이거 또 약속의 땅 성님 오셨네. 이거 아니죠?
아 장사하자,
아, 약속의!
아 장사하자, 먹고 살자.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의 하늘.
아유, 아유, 성님. 아유, 또 약속을 잘 지켜야죠. 한국의 약속의 땅 성님께서 백 개 지리십니다. 이거 있어야지. 흑! 백 개가 빠밤 빠밤 빠바바. 아, 고맙습니다. 어라메시. 숯불 맛있네. 일일 일일 금요일 아홉 시 반. 음, 이거 안 좋아해. 피곤해. 맛있는데? 조합 좋은데? 맛있어. 진짜야. 뽑기 가는 거는 밥 먹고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당신이랑 오랜만이네. 라면 먹었다고? 아유, 소리 있으면 내가 숯불에도 좀, 응? <clears throat> 라면 맛있지? 그리고 라면을 몇 년 동안 먹었는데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 스포할 순 없어. 사는 거. 양평해장국 뽑기요? 어떻게 하지? 진지가? 이거 왜 이렇게 안 꺼져, 이거? 아, 빨대 두 개. 하이네켄 태그 세 병 사면 찾아가면 초대 안 해주냐고? 애매하구만.
올해 억대 연봉인지 아닌지 궁금하다. 올해는 아니지. 근데 연봉이 몇 줄인 거야? 쓴 거 빼고? 그냥 번 거만? 그래도 이러면 안 되지. 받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. 음. 그 가게는 맨날 지나가는데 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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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 팔천오백 원인가 구천오백 원인가? 아, 구천오백 원이다. 만 원이었던 것 같아. 음둥이 맞죠요. 아, 염둥이 왔죠요. 짜장하고 탕수육인 게 팔천오백 원이야. 숯불 비싸니까 구천오백 원이야. 정원이다. 감사합니다. 부탁하세요. 정원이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점심때까지 방송해가지고 밤새가지고 늦게 일어났어. 그래서 첫 끼입니다. 번개장터 안 합니다. 이름 없습니다. 부탁하세요. 정원이다. 감사합니다. 번개장터 안 한다 해도 말이 잘 안 들리나? 부탁하세요. 이렇게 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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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. 현미밥 제식 세 개. 감사합니다. 멘토스 주소는 알려줄 수 없습니다. 현미밥 살살 고간. 설마 왜요? 다 뽑아가서 알려줄 수 없어. 음.
조용하십니다. 아, 네 개 감사합니다. 등반을 하다가 다시 올라왔죠. 네 개 치시고 정호님 세 개 고맙고요. 음흠. 음흠. 내 얼굴 너무 크다고? 음, 크긴 하냐. 상은이 만 개. 뭘? 하, 하, 배가 왜 이렇게 부냐? 양 많다, 이거. 그죠? 필라 스포츠. 창녕 담아내기, 어? 내가 창녕 살 때 담아내기 알바했는데, 노가다. 그 돈 못 받는데. 창녕 남지에, 뭐뭐 인력소인데, 인력소 이름 기억 안 나는데. 그 새끼. 내도 이십 얼마 떼먹었는데. 와, 양아치. 비 맞으면서 담아내기 담았는데. 멘토스 위치 좀 알려주세요. 알려줄 수가 없다고 방금 얘기했는데. 왜냐면, 내가 뽑기를 가야 되는데 누가 뽑아가 버리잖아. 나 뽑기 못 하잖아. 그래서 못 알려주지. 내가 기계 사면 알려줄게. 그래서 많이 해. 양파요. 아, 담배내기 먹는 사람 있군. 양파면 양파. 멘토스 많이 뽑아가면 이제 여러분은 멘토스 방송 못 보는 거죠, 뭐. 맨날 뽑기 가라면서 멘토스 방송 못하면 뭐 의미가 있습니까? 악글 달린 자동차 세 번 만에 뽑는데 전국 일 위라 쓰지 마요. 그거는 네 생각이고요. 아프리카 저 뽑기 일입니다. 뽑기 질입니다, 저. 다만 애기.
<clears throat> 지쿠랑 왜 교육 없냐? 지쿠냐고 원래 방송 별로 안 했잖아. 설가인 이럴 때 가끔씩 봤지. 아픈데 뭐. 백이십억에 묵었다고? 설마. 아, 그래. 그냥 못 보실 리가 없는데 눈이 빠른 사람인데. 티알피에스 초콜릿! 티알피에스도 그 켜놨구만. 초콜릿 팩토리. 고맙다잉. 우와, 다 먹었다. 찍먹이냐 부먹이냐. 중년님 감사합니다. 팬클럽. 응? 밥은 남아있습니다. 지오보딩 한 개. 중년님 한 개. 감사합니다. 음. 다 먹었다. 음! 에! 지리고.